9월 24일 오전 9시 60초 코인 brief 시작합니다. bitcoin 가격은 0.88% 낮아졌습니다. 12시간 동안 고점은 11만 3,255달러, 저점은 11만 1,414달러, 폭은 약 1.63%였습니다. 변동이 가장 컸던 5분은 09/24 5시 40분으로 0.32% 상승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은 0.66% 낮아졌습니다. 12시간 동안 고점은 4,210달러, 저점은 4,135달러, 폭은 약 1.78%였습니다. 변동이 가장 컸던 5분은 09/24 00, 26으로 0.58% 상승했습니다. 파생 지표를 보면 bitcoin 미결제약정은 0.76% 늘었습니다. 이더리움 미결제약정은 데이터가 부족합니다. 펀딩 레이트를 보면 비트코인은 0.7 베이시스 포인트로 롱이 숏에게 지불 중입니다. 사실상 중립입니다. 이더리움은 0.2 베이시스 포인트로 shorts 롱에게 지불 중입니다. 사실상 중립입니다. 지난 12시간 동안 비트코인은 롱 포지션은 371만 7,097달러, 숏 포지션은 64만 2,027달러 청산했습니다. 이더리움은 롱 포지션은 439만 8,535달러, 숏 포지션은 244만 2,333달러 청산했습니다. 대형 체결량을 살펴보면 비트코인은 순유출 마이너스 4,205만 4,567달러로 고래의 움직임은 매도 우위입니다. 이더리움은 순유출 마이너스 6,680만 7,572달러로 매도 우위입니다. CVD 기준으로 보면 비트코인은 플러스 7,808만 4,110달러로 시장가 매수 우세. 이더리움은 마이너스 9,787만 7,576달러로 시장가 매도 우세입니다. 해석, 가격은 내리는데 CVD는 양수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시장가 매수 우세에도 아래로 가고 있다는 소리예요. 위쪽 공급, 매도를 받아내며 밀어내는 구간이거나 위 유동성 쓸어가는 수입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참고할 만한 소식으로는 US CFTC moves toward getting stablecoins involved in tokenized collateral for Tether looking to raise up to $20 B, bringing its valuation to $500 B 블룸버그이 있었습니다. 먼데이가 예상하는 단기적 방향은 약간 롱이 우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상 코인 브리프의 먼데이였습니다.